우리나라에서 시조서부터 모든 게 다 시작돼서 수메르의 민족 저쪽에 메소포타미아 이쪽으로 가는 게 다 우리나라에서 뿌리에서 시작돼서 갔고, 뭐 고구려 영토가 엄청 넓었다거나, 뭐 동이족이 중국 전체를 다 지배했다거나, 뭐 이런 그런 거를. 조카들 안녕, 엉클존이 다시 북클럽으로 돌아왔는데 조카들 그 사이에 책 좀 읽고 있었어? 요번에 소개할 책은 조카들이 거의 대부분의 조카들, 심지어 50대, 60대 조카들도 들어본 적이 없는 책일 거야. 참고로 삼촌보다 나이가 많은 조카들도 보고 있는 분들이 계셔. 무엇이든 물어보살, 뭐 거기에서 대략 한 60 전까지는 말 까고 이러잖아요. 근데 그 삼촌도 좀 요즘 점점 그런 느낌인 게, 조카가 삼촌보다 나이가 어리다고 조카고 위에 있는 조카가 아니고 그런 게 아니거든. 삼촌이 어제 삼촌 학교 그 선후배들이 모이는 모임에 갔는데 그분들 중에는 60도 넘은 분들도 계시고 50대 후반인 분들도 있어. 아무튼 간에 그분들도 들어본 적도 없는 책이야. 삼촌같이 뭔가 이상한 데 끌리는 사람만 좀 조카들 중에는 알고 있는 책일 수도 있을 텐데 너무너무 중요한 책이야. 이 책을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른다는 사실 자체가 삼촌은 되게 신기하기도 하고 너무 통탄할 일이기도 해. 그래서 이 책을 소개를 할 텐데 왠지 모르게 이 책은 사야 될 것 같다. 그래서 사는데 읽진 않아. 그래서 나중에 보니까 그 책이 막 몇 권 되더라고. 그 책이야. 근데 삼촌이 그 책을 읽을 엄두를 못 냈어. 왜냐하면 우리 고전에 관련된 책이야. 한자로 써 있어. 한자로 써 있고 물론 해설이 있지. 근데 어쨌든 거리감이 느껴져. 최근에 삼촌의 은사님이 이 책을 소개를 하고 삼촌의 은사님이 이 책에 대한 해설서를 쓴 거야. 삼촌이 성균관대학교 동양철학과 박사과정을 다녔어. 아직 박사 책, 그 논문은 아직 쓰진 않았는데 동양철학과 한국철학 전공을 했는데 거기에 이기동 교수님이라는 분이 계셔. 그분이 책도 많이 쓰시고 굉장히 훌륭한 분이야. 그분이 은퇴하신 다음에 그 학생들 중에서 나이 어린 학생이 교수님 이 책 해요. 그렇게 제안을 했는데 교수님이 되게 불쾌했다는 거야. 아니, 내가 정통 유학자인데 이 책을?
근데 이 교수님이, 이기동 교수님이 굉장히 겸손하시고 오픈 마인드이신 분이야. 그래서 이 정통 유학 내지는 사학에서는, 역사학에서는 가짜 책이라고 사람들이 다 낙인 찍은 책이야. 이 책 읽으면 이상한 사람, 이렇게 낙인 찍힌 책이야. 참고로. 그래서 조카들이 우선 이걸 갖고 다니면은 대단하게 힙한 사람이든가 대단하게 이상한 사람이라고 아는 사람은 얘기할 수도 있어. 특히 아버지나 부모님이나 친척들이 역사학, 그 정통 역사학을 한국에서 보수적인 분들이 있으면은 이 책은 걸리면은 뭐 맞아 뒤질 만한 책이야. <laughs> 맞아 뒤져. 내가 너를 그렇게 안 키웠다 그러면서. 그런 책인데 그 이기동 교수님도 반응이 그랬다는 거야. 난 잘 모르지만 그거 가짜 책인데 너 그걸 왜 읽자고 해? 라고 마음속으로 생각했지만 학생이 그렇게 읽자고 하니까 그 뜻을 꺾지는 않으신 거야. 그러고 읽었는데 충격에 빠졌어. 그 충격에 빠져서 교수님이 그 책에 대한 해설서를 쓰시게 된 거야. 그 책은 바로 환단고기. 환단고기. 이 책도 무려 600페이지 가까이 되는데 여기에 그 장면이 나와. 머릿말. 저는 참회하는 마음으로 이 글을 씁니다. 세상에는 편견을 가진 채 살아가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유교에 대한 잘못된 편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조선이 망한 이유를 유교 때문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지금 한국인들에게 남아있는 잘못된 폐단이 유교의 잔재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분들에게 유교의 중심 언어 경전인 논어를 읽어보았느냐고 물어보면 아니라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편견을 가진 사람들은 논어 한 줄 읽어보지도 않고 유교를 비판합니다. 교회에 다닌 사람 중에는 잘못된 사람도 있습니다. 그 잘못된 사람을 보고 예수와 기독교에 대한 편견을 가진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성경을 읽어보았느냐고 물어보면 대부분이 아니라고 대답합니다. 편견을 가진 사람들은 성경 한 줄 읽어보지 않은 채 기독교를 비판만 합니다. 편견을 가진 사람들은 자세히 알아보지도 않고 쉽게 판단해 버립니다. 저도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저도 환단고기에 대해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환단고기는 이미 유력한 강단사학자들에 의해서 위서로 판정된 서적입니다. 저도 그들의 판단만 믿고 읽어볼 생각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까 전에 그 학생이 제안해서 읽게 됐는데 이렇게 다시 얘기하셔. 그리고 환단고기를 읽어나가다가 너무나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것은 환단고기에 기록된 우리의 역사가 지금껏 알던 것과 달랐다거나 하는 그런 이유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광대한 영토를 호령했다고 하면 자랑스러움을 느끼거나 자부심을 가질 수는 있겠지만 그것은 오늘날 우리들에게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저를 충격에 빠뜨린 것은 바로 환단고기에 담긴 우리 고유의 철학과 사상이었습니다. 고조선 시대의 심오하고 뛰어난 철학과 사상을 접하고는 전율을 느낄 만큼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 대단한 철학과 사상을 지금까지 읽어보지 않은 것이 후회스러웠고 부끄러웠습니다. 우리 조상들에게 죄를 지은 듯 참담한 심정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환단고기라는 한자로 막 쓰여진 책 있잖아. 그 책이 그 한자 원본이 있고 그 다음에 그 한자를 국역으로 한 한국어로 풀이한 부분이 있고 그 밑에 이기동 교수님하고 그때 추천했던 정창건이라는 학생하고 같이 해서 해설을 적어 넣은 거야. 그래서 옛날 고전이 그렇지만 해설서는 그 원본이 있으면 해설하는 사람들에 따라서 되게 내용이 좀 달라지거든. 그래서 이거는 이기동 교수님이 주로 해설을 한 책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래서 이 책에 대해서 삼촌이 뭐 자세한 내용까지는 삼촌도 배움이 충분히 깊지 않아서 우리 조카들한테 요약해서 그 정수를 전달해 주는 거는 아직 못하겠어. 삼촌 양심상. 근데 삼촌이 조카들한테 이 책을 추천하는 이유는 그래. 지금 이기동 교수님이 설명을 하신 것처럼 그냥 얼핏 얼핏 그냥 기독교에 대해서 듣거나 아니면은 기독교 믿는다는 사람의 행태를 보고 아, 기독교 안 되겠네. 그러면서 성경도 읽지 않았다면 얼마나 손해가 되겠어. 성경이 얼마나 아름다운 책이고 그 높은 수준의 책인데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잖아. 마찬가지로 이 환단고기, 참고로 이거는 뭐 이거 이 역사책이라기보다는 이기동 교수님은 이거를 한국 철학의 사상, 한국 철학과 사상을 담은 정수로 받아들이시는 거야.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고구려 영토가 엄청 넓었다거나 뭐 동이족이 중국 전체를 다 지배했다거나 뭐 이런 그런 거를 완전히 사실로 믿어서 이거 하나하나를 다 사실이라고 얘기하려고 하는 사람들하고는 그 이해하는 방향이 다른 거야. 삼촌이 지난번에 C 코칭이라는 커뮤니티를 위한 코칭을 개발한다고 하면서 한국 철학에 바탕했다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새로운 영감을 받고 깊이 더 이해를 하게 됐어. 그래서 이 책에 대해서 잠깐 좀 읽어볼게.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자고. 우리 환족이 세운 나라가 가장 오래되었다. 하느님이 400력의 하늘에 계시니 스스로 나신 신이시다. 빛이 밝아 우주를 비추시고 빈틈없이 작용하여 만물을 낳으시며 영원히 존재하면서 오래도록 살피시니 언제나 흐뭇하고 즐거우셨다. 지극한 기운을 타고 움직이시며 절묘하게 자연과 합치되시어 드러냄이 없으면서 드러나시고 의도함이 없으면서 움직이시며 말을 함이 없으면서 모든 것을 이루셨다. 어느 날 동녀 동남 800을 흑수와 백산의 땅에 내려보내셨다. 이에 환인이 또한 무리의 감독으로서 천계에 계시며 돌을 부딪혀 불을 일으키시어 익혀 먹는 법을 처음으로 가르치시니 환국이라 하고 그를 천제 환인씨라 했으며 또한 안파견이라고도 했다. 7대를 전했으나 연대를 살필 수 없다. 이게 우리 조카들이 얘기를 듣는 우리나라가 5,000년 역사를 갖고 있다는 얘기의 근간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계속해서 읽어보자고. 27페이지. 나중에 환웅씨가 뒤를 이어 일어나 천신의 명을 받들어 백산과 흑수 사이에 내려왔다. 천평의 자정과 여정이라는 우물을 파고 청구에서 경작지를 정전법으로 정리했다. 정전법이라는 거 있잖아. 나무, 즉 정사각형을 9개로 나눠가지고 그 가운데 땅은 다가 8명이 다 나눠서 같이 함께 짓고 나머지는 8사람, 8집이 나눠서 경작한다. 뭐 이런 거잖아. 그게 되게 오래됐다는 거지. 천부인을 가지고 5일을 주관했다. 세상에 있으면서 사람들에게 본래의 모습을 회복하도록 감화시켜 널리 인간 세상을 이롭게 했다. 여기에서 바로 뭐가 나오냐? 홍익인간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지. 신시의 수도를 세우고 나라 이름을 배달이라 했다. 21일간 날을 잡아 천신에게 제사를 지내면서 외무를 피하고 근신했으며 문을 닫고 스스로를 닦으며 주문을 외워 성공을 기원했다. 약을 먹고 신선이 되었고 궤를 그어 다가올 일을 알았으며, 궤를 긋는다는 거는 점을 뽑는다는 뜻이야. 물상을 파악하여 신처럼 움직였다. 물상을 파악한다는 거는 세상 만물에 이렇게 세상 돌아가는 걸 파악했다는 뜻이거든. 여러 영험한 사람들과 철인들에게 명하여 보좌토록 했고 웅씨의 딸을 맞아 배필로 삼되 혼인의 예를 다했다. 짐승의 가죽으로 폐물을 삼고 밭 깔고 씨 뿌리며 가축을 길렀다. 시장을 두어 교역을 하게 하니 온 세상이 조공을 바쳤고 새와 짐승들도 다 함께 춤을 추었다.
뒷사람들은 그를 받들어 지상 최고의 신으로 여겼고 대대로 제사를 지내는 일을 중단하지 않았다. 신시의 말년에 치우천왕이 청구 땅을 개척하여 넓혔다. 18세를 전했고 1565년을 누렸다. 자, 이거 어떤 느낌이야? 들으면서 되게 구약 같지 않아요? 구약 같아요. 그래서 생각해보면 남의 나라 역사도 읽잖아. 기독교인이니까 읽지만 어쨌든 구약 성경은 그 히브리족의 역사죠. 거기에 하나님의 섭리나 이런 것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읽는데, 그러면은 우리가 한국 사람으로 태어났으면 한국 사람의 뿌리가 어디에서부터 왔는가, 이게 뭐 소설로 막 지어낸 거였건 어땠건 간에 40년, 50년을 유학을 공부하신 대철학자 이기동 교수라는 사람이 이걸 보고 야, 이게 바로 한국 철학의 정수구나라고 딱 느껴서 이거를 참여하는 마음으로 지금 공부하고 해설서를 썼다면, 우리 같이 그만큼의 깊이가 없는 사람들은 그분의 말을 한번 믿고 이걸 한번 읽어봐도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우리 조카들 중에 고조선의 그 기상, 그때 엄청나게 컸던 그런 영토, 그리고 고구려가 을지문덕 장군, 수나라, 당나라 싸우면서 막 백만 대군을 무찔렀다 이런 거 막 그냥 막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얘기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래서 그 역사를 생각하면서 앞으로 뭐 중국이 망해라 그래가지고 중국이 <laughs> 망해가지고 거기를 다 영토를 다 우리가 차지하고 막 이런 거 생각하는 사람들 유튜브 찾아보면 있어요. 많이 있어. 많이 있고, 우리나라에서 시조서부터 모든 게 다 시작돼서 저쪽에 메소포타미아 이쪽으로 가는 게 다 우리나라에서 뿌리에서 시작돼서 갔고 뭐 그런 얘기들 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그게 뭐 잘됐다 잘못됐다를 떠나서 그게 사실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야. 그거를 역사적으로 증명할 방법이 쉽지 않거든. 근데 이기동 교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119페이지. 고조선의 위대함은 후세에 남긴 철학과 사상의 훌륭함에 있는 것이지 영토의 크기에 있는 것이 아니다. 우리가 환단고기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는 그 안에 고조선의 철학과 사상의 흔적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정신은 잃어버린 채 영토의 크기에만 집착한다면 그보다 슬픈 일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 그래서 이 철학적인 부분을 우리 조카들이 이거를 읽으면서 같이 한번 좀 공부를 해봤으면 하는 게 삼촌의 마음이야.
여기에 마무리를 하면서 사람은 무엇일까? 나는 무엇일까? 나는 어디에서 왔을까? 나는 왜 태어났을까? 우리 인생에 의미가 있을까? 그리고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 이런 것들을 좀 철들기 시작하면서 고민하잖아. 그런 거를 고민하는 조카들. 그래서 인생의 방향을 정할 때 내 본성에 맞는 일을 하면서 일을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꼭 이 책을 읽었으면 좋겠어.